아까 제이 차 공보물이 일 번, 이 번, 육 번, 십삼 번 이렇게 네 분만 아, 보냈다라는 게 일, 그렇겠네요.
네, 나왔습니다. 인지도가 많이 올라갔습니다.
일 번, 이 번은 뭐 양강이 워낙 아, 이 돈이 있는 정당이기 때문에 갖고 육 번, 십삼 번들은 그래도 자주 선거한 분이라든가 이런 분들이 경제적으로 성과를 냈기 때문에 이 차 공보물, 이 차 공보물 보내는데도 돈이 적지 않게 들죠?
네. 이 차 공보물도 한 육억 들어요.
뭐 육억 정도 드는군요.
네.
네. 예, 이 육 번 허경영 후보도 이 차 공보물을 낸 후보 중에 하나인데, 예, 예, 예.
아, 아, 제가 잘못 말씀드렸네요.
육 번이 아닌가요?
아, 그 육 번과 십이 번 김재현 후보도 냈습니다.
네.
한 장짜리로.
아, 김, 아, 그렇군요.
아, 아, 예, 예, 예.
십일 번, 어, 이, 이분은 진보당인가요?
예, 진보당. 아, 예, 맞아, 맞아요.
어, 거기도 또 돈을, 돈을 또 꽤 냈군요.
<laughs> 제가 실수했습니다.
어, 돈을 또 한 장짜리.
아, 이분들은 한 장짜리이기 때문에 한 삼억 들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군요.
<laughs> 예, 예.
예, 아, 이 아까 그 재산 등록할 때 안철수 후보 말고 이경희 후보, 세 번째가 허경영 후보인데요.
네.
예, 아, 글쎄요, 우리 시청자 여러분 중에서 어, 허경영 후보를 지지하고 하는 분들이 적지 않아 아, 계시리라고 믿습니다. 네, 이경희 후보가 보는 허경영 후보의 장단점, 물론 주로 이제 장점을 더 많이 얘기를 해주실 텐데 어떻습니까? 허경영 후보를 보는 시선이 어떻습니까?
허경영 후보는, 어, 좀 약간 좀 천재적인 그런 발상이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렇죠. 네,
그다음에 저는 이제 그 군소부 토론을 같이 했잖아요.
바로 옆에 있었군요.
예, 바로 옆에 있었는데, 어, 저는 막, 막 그 버럭버럭 화를 내고, 이렇게 뭐, 이렇게 약간 옆으로 해서 이렇게 그 발언하고 할 때, 어, 이분이 왜 이러시지?
왼쪽에 두 번째가 이경희 후보, 세 번째가 아, 그렇죠. 화를 많이 냈죠. 네, 예, 예, 아하, 아하, <laughs> 예,
했는데, 어, 방송 나가는 거는, 어, 저는 어떻게 모범생처럼 이렇게 그 제 비전을 얘기했고, 공약을 얘기했는데, 방송은 또 허 후보님이 다 가져가더라고요.
아하, 예, 예. 아, 방송은.
<laughs> 그래서, 야, 이 천재적인 어떤 그런 언론의 맥을 짚는 그런 포인트를 안다.
아, 네. 아, 그렇겠죠.
이런 생각을 했어요.
네.
그래서, 아, 이게 단순하지가 않구나.
음, 음.
이런 생각을 했는데, 네.
선거라든가 저런 그 티비 유세 뭐 이런 것들을 아마도 어, 저, 어, 허경영 후보도 서울시장 대선 이런 것들을 한 네다섯 번 경험했기 때문에 아마 어떻게 얘기하고 어떤 식으로 제스처를 해야 카메라 세례를 받는다라는 거를 잘 알죠.
네. 네. 예.
사실은.
언론에 관심 받는 그 포인트를 아시는 것 같아요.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아, 저는 <laughs> 좀,
저도 바로 지난주에 요 자리에 허경영 후보가 와서 저랑 그 생방송 대담을 했- 하고 저 또 하늘궁 저쪽에 어, 허경영 후보가 거주하는 그 양주, 경기도 양주에 있는 허- 하늘궁까지 가서 제가 아, 방송을 하고 그랬습니다만은 아무튼 참 대한민국의 독특한 예, 에, 정치인만은 어, 분명합니다.
네. 파주. 어, 예. 양, 양주인가요? 어, 예. 예.
네, 대략 지금 아까 재산 얘기를 했는데 대략 이번 대사 대선에서 어, 이 대략 뭐 예산이라고 할까요? 어느 정도 쓰실 걸로 됩니까? 돈이 얼마나 들어갑니까? 시청자 여러분들이 참 궁금해하시는 대목이 도대체 대선 한번 뛰면 얼마나 들어가는 거야? 라는 게 아, 저보고 대신 지금 질문을 해달라고 하는 건데 대략 어떻게 아, 설명을 해줄 수 계십니까?
저 계산은 안 해봤는데, 대략적으로 뭐, 공보물 뭐 한 십이억, 한 뭐, 한 좀 이십억에서 한 삼십억 정도 되지 않을까요?
예, 대략. 음. 네. 이십억에 삼십억 정도가, 예.
사- 예, 삼십억, 예.
그러면은 이게, 아, 거의 뭐 통일한국당의 뭐 당비 뭐 이런 것도 어, 조금은 있겠습니다만은 이경희 후보 저 이 개인이 아, 대부분 돈을 대는 거죠?
음. 네.
대, 대부분 다 특별 당비로, 예, 그렇겠죠.
특별 당비를 통해서 하는 거죠. 예, 또 당비 들어오는 것도 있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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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네, 이삼십억으로 어, 대한민국을 한번 바꿔보겠다라고 출사표를 던지셨습니다.
네. 네.
네.